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9절부터 16절, 제목은 호세아 왕과 히스기야입니다. 앞선 17장엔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9년에 앗수르의 살만에셀에 의해 정복을 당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혼혈주의 정책에 의해 북이스라엘은 그 정체성을 상실해 갔다고 했습니다. 그랬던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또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4년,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 제7년에 앗수르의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를 포위했다고 말입니다. 열왕기서 기자는 여기서 호세아와 히스기야를 비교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난공불락의 도성이었던 사마리아를 살만에셀은 3년 동안 격리시켰던 겁니다. 외부와의 모든 길이 차단되었던 사마리아는 3년 만에 손을 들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 때를 히스기야 왕 제6년이라고 말해줍니다. 굳이 여기서도 히스기야를 언급한 겁니다. 이렇게 열왕기서 기자가 히스기야를 언급한 것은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호세아 왕 때에 북이스라엘은 망했지만 남유다는 히스기야 때에 절정기를 보냈다는 것이 그 이유이지 않을까요? 완전 극과 극을 보여줍니다. 동일한 민족이고 동일한 왕이며 동일한 시대인데 한쪽은 망했고 한쪽은 흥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는 명료하지 않겠습니까? 호세아 왕과 히스기야를 보면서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열왕기 기자는 두 사람을 비교하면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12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힘으로 자신을 지켜야 했는데 대제국 앗수르를 막을 재간은 없었죠. 이에 반해 히스기야는 어떠하다고 했습니까? 다윗의 반열에 오를 정도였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아하스 때에 무너질 대로 무너졌던 나라를 순식간에 새롭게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잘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잘 보여야 합니다. 그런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후에 마침내 남왕국도 정복하려 합니다. 앗수르의 새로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 왕 14년에 유다를 향해 진격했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 6년에 사마리아가 정복당했는데 현재는 14년이니 약 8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앗수르가 바벨론에 무너지기 전까지 앗수르는 절대 강자였습니다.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지존과도 같았습니다. 그런 나라가 군대를 몰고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국주의를 이룬 제왕들은 자신들이 탐내는 것은 모조리 씹어먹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예루살렘도 엄청 탐나는 재물이었죠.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는데 히스기야가 앗수르를 배반했을 뿐만 아니라 앗수르가 지배했던 블레셋에 가사를 친 것이 결정적인 호재로 작동합니다. 전쟁을 할 수 있는 빌미가 제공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질풍노도로 밀려오는 앗수르의 군대 앞에 그만 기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기대하는 히스기야의 모습과는 영 다름을 보여줍니다. 14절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싸우기도 전에 꼬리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히스기야는 생각했겠죠. 그렇게 하면 앗수르가 물러갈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콩고물에 물러가겠습니까? 예루살렘이라는 떡덩어리가 보이는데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확신합시다. 우는 사자와 같은 세상 앞에 우리의 무기는 오직 믿음밖에 없음을 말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완전 무장하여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